오늘 아침 뉴스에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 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경향신문의 박선봉 기자 그리고 김준열 시사평론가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첫 뉴스 어디로 갈까요 구대영 효력 정지 한덕수 권한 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과 관련한 한 헌재의 판단이 어제 나왔습니다 네 지명 효력을 전원 일치 즉 만장일치로 정지시켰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얘기로 하면 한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지명하려고 하는 거 막아주세요. 이렇게 가처분을 낸게 있거든요. 네. 이걸 헌재가 인용, 받아들인 겁니다. 그렇죠. 배경 흐름부터 한번 짚어보면요. 은그 문영배 임의선 재판관 임기가 내일까지예요. 그러니까 내일 퇴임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두 재판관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명한 사람입니다. 즉, 대통령 몫이라는 건데, 그 헌재 재판관은 333으로 구성이 되잖아요. 네. 대통령 3, 국회 3, 대법원 3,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대통령 몫인 두 명을 한덕수 권한 대행이 지난 8일에 지명을 하면서 논란이 됐던 게 시작입니다. 음. 특히 그 후임으로 지목을 지정을 했던 사람이 지명했던 사람이 이완규 법제처장, 함상훈 서울고법 부장 판사였는데 이완규 법제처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랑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 논란과 반발이 있었는데. 일단 야당에서는 알밖에 아니냐 이런 비판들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다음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되는데 왜 권한 대행이 나서느냐 근데 한덕수 권한 대행의 입장은 공백을 막아야 된다 이런 입장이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실제로 지명이 돼서 임명이 되게 되면은 현재 이념 성향별 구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면 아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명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진보 성향 두 명이었을 텐데 그런데 한덕수 권한대행이 임명하게 되면 이제 보수 성향 두 명이 추가가 이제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성 자체가 달라진다라는 거고요. 이외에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는데 뭐 자기 모순 아니냐. 왜냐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아서 탄핵관이 국회에서 가결됐었거든요. 마흔여, 후 보자. 네. 그리고 또 이외에도 권한대행이 실제로 임명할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런 논란도 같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 정치적으로, 좀 정무적으로 보자면 음. 한덕수 대망론의 트리거가 된 사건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보수를 지키기 위해서 나섰다. 이런 여론이 생기면서 음. 보수 쪽에서 대선 주자가 되는 그런 그림이 있었고요. 네. 실제로 뭐 지도부의 의원도 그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이건 정치적인 수라고 볼 수밖에 없었다. 이런 평가를 합니다. 헌재의 네. 그 판단 어떤 근거, 배경을 좀 짚어볼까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그 논란입니다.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근데 헌재의 판단은 권한 대행이 헌법재판관 특히 대통령 목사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권한이 있다라고 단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음. 단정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그래서 실제로 따져봤을 때 권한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미 임명된 헌법재판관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음흠. 그렇게 자격 없는 사람한테 헌법재판을 받게 되는 상황은 막아야 된다라고 헌재는 본 겁니다 음. 그래서 일단 제동을 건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지명을 한게 임명이 거의 확실시 된 것이다. 이런 취지에 이제 설명됐습니다. 음, 네. 지명만 했지만 사실상은 대통령목 지명이기 때문에 또임명을또 대통령이 하는 거니까 지명이나 임명이나 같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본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왜냐면은 두 가지 배경이 있는데 일단 네. 첫 번째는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임명을 할수 밖에 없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음. 국회에서 막으려고는 하고 있지만, 뭐 인사청문 요청안을 뭐 제출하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안 되고 이런 과정 거치면 결국엔 임명할 수 있다라고 환자가 본 거고요. 예. 또 하나의 배경은 뭐냐면, 한덕수 권한대행 쪽에서 의견서를 냈어요. 근데 그 의견서를 보면은, 지명은 내부적 의사결정 과정일 뿐이다. 음. 그러니까 각하해달라. 이런 취지로 냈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표현은 발표만 했으니까 각하해달라. 음. 뭐 이런 표현도 좀 들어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이런 것들은 헌재가 수용하지 않은 겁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헌재의 판단의 근거는 제동거는 게 이익이 더 크다라고 본 거예요. 그건 어떤 의미죠? 지금 한덕수 권한 대행이 약간 공백을 막아야 된다라는 취지로 두 명을 임명한 거라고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즉 내일 두 명의 재판관이 퇴임하잖아요. 이렇게 예. 되면 원래 아 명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할 헌법 재판소가 일곱 명이 됩니다. 그렇죠? 럼 이제 일 명이 되는 게더안 좋은 거냐? 음. 아니면은 논란이 있는 사람을 임명하는 게안 좋은 거냐? 이걸 따져봤을 때 칠인 음. 체제가 낫다 이렇게 현재가 본 건데 음. 그런 이유는 일단은 칠인 재판관만으로도 사건 심리하고 결정하는 게 가능은 하고. 음. 그리고 만약에 굉장히 민감하고 어려운 사건이라서 아홉 명이 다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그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이렇게 음. 현재가 판단했습니다 이 얘기는 사실은 지금 아, 권한대행에게 이 대통령목 두 명을 지명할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본안에 대한 결과는 안 나온 거잖아요 네. 그럼 판단하지 않은 거거든요 다만 지금 두 명을 지명했다가 나중에 본안에서 어~ 그거 권한 없어요 하면은 빼야 되는 상황 예 음. 이익과 불이익과 네. 그게 아니라 지금 이제 멈춰놨다가 나중에 본안 결과가 나와서 아이고 넣으십시오 해서 넣는 것 이게 어떤 것에 리스크가 더 크냐를 봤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는 가처분을 인용하는 게 낫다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제 헌재의 결과 김주민 평론관 어떻게 보세요. 두 가지를 주목했는데요. 하나는 이게 전원일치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예. 이게 최근에 이제 예전에는 조금씩 의견이 갈리기도 하고 그랬지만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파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소추 기각 그리고 이번에 한덕수 어, 행법재판관 지명 가처분 신청 인용까지 계속 어 이게 전원일치가 나온다라는 거는 헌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이견이 없었고 이거를 굉장히 위험하게 봤다 음. 법리적으로도 지금 다 설명을 했지만은 왜냐면 이게 정 난장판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 헌법재판소가 완전히 그런 그런 거를 이제 감안을 했다라고 보면 될것 같고 네. 그니까 러뭐 한덕수 총리 쪽에서 이거는 발표만 했지 지명은 아니다 이거는 뭐 음주는 했는데 음주운전은 아니다 거의 그, 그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논리가 뭐냐면은 공권력 행사가 있어야지만 이게 가처분 신청 대상이 되는데 음. 발표한 거는 공, 공권력 행사가 아니다라는 건데 이건 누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는 한덕수 총리가 그날 지명한다라고 얘기까지 했거든요, 본인이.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좀 숨어서 허접한 논리로 이거를 뚫어보려고 했다는 라게 제가 좀 많이 놀랐고. 음. 어쨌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그러면 이게 이제 오십 일 안에 대선 전에는 안 나오거든요. 보난의 결과가. 예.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선출되면은 예. 그 대통령이 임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두명 지명해 놓은 사람들은 음. 자동으로 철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데 예. 예전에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케네스 사장 같은 경우에는 정권이 네. 바뀌면은 이제 갑자기 좀 찍어 찍어내게 하듯이 이렇게 잘린 경우가 꽤 있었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소송을 걸어요. 음. 그래서 이게 억울하게 해직됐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게 법원에서 인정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런데 복직은 못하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예. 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도 있고. 근데 이번 경우는 지금 이 지명은 임명이 아니다. 네. 아이 아, 부분을 얘기한 게 한덕수 총리측이군요. 예, 예. 그러니까 한덕수 들어... 총리 측에서 지명은 임명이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이걸 두 명의 후보자가 난 임명됐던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네. 그러니까 아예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그냥 무난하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본안 수송이 끝날 때까지 이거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조금 경우의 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거는 그럼 다 차기 대통령이 어떻게 할 거냐 그거를 본인 임명을 강행하면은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임명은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다고 하면서 하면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요것도 헌재가 좀받아들여 이제 봐야 될것 같아요. 관점 포인트는 네. 두 개네요. 그러니까 본안 결정, 한덕수 대행에게 이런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 그 본질에 대한 결정이 대선 전에 나오느냐 후에 나오느냐 요게 한 가지 포인트고 만약 대선 후에 나온다면은 그러면은 차기 대통령에게 예, 지명권이 가는 거냐? 아니면 기존에 지명했던 두 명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두 가지 가 포인트네요. 그런데 본안 소송 결과가 대선 전에 나오지 않을 거라고 보는 게좀 일반적인 관측입니다. 그렇게 보죠. 네. 예, 알겠습니다. 유이야기는 오늘 2 부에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 보기로 하고 대선 주자들 움직인 거 관련해 볼 부분들이 있, 관련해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들 어떤 거 있을까요? 국민의힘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는데. 네. 대선 불출만 오세훈 서울시장이 굉장히 주목을 어제 많이 받았습니다. 어제 서울시장 문턱이 달았다. 네. 서울시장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저도 한 10년 정도 이렇게 정치부 생활하면서 이렇게 한명 많이 찾아간 모습은 좀 처음 본는것 같아요. 음. 그제부터 어제까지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 다섯 명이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났습니다. 네. 그제는 홍준표 후보가 만났고 어제는 하루 동안 김문수, 나경원, 안철수, 유정복 후보가 만났어요. 예. 이게 두명 이틀 동안 세 명의 후보랑 밥 먹고 두 명의 후보랑 차를 마신 거거든요. 음. 만나서 이 후보들이 하는 얘기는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시 정책 공약에 적극 반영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뭐 해석을 해보자면 오 시장님 도와주세요, 같이 갑시다 이런 얘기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한동훈 후보 측하고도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특히 제가 듣기로는 분위기가 한 후보 측에서도 꽤 적극적으로 오 시장 쪽에 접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실상 주요한 모든 후보들이 오 시장을 찾는 상황이 됐다. 이게 좀 인상적입니다. 오 시장은 불출마를 선언한 후에 주가가 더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왜 이렇게들 찾아가는 거죠? 이 일단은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좀 단순한 해석들은 원래 이제 중도에 소구하지 않겠느냐. 왜냐면 오세훈 서울시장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렇게만 좀 단정적으로 보기는 어려운 게뭐 안철수 의원이라던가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평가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중도 쪽이라고 또 스스로들 평가를 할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뭐~ 관계자한테 들은 표현 좀 인상적인 표현은 음. 오세훈 시장을 지지하는 세력이 좀 섞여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는 중도하고 음. 온건 친윤 이렇게 좀 분류를 할수 있는데 두 세력이 섞여 있다 보니까 모두가 좀 몰려가는 그런 그림이 아. 만들어진 것 같다. 이런 평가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어제 만남에서 제가 좀 주목이 됐던 게 <laughs> 네. 뭐 이제 이렇게 제이쭉 만나는 사람들이 워낙 이례적이니까 국민의힘 사람들이랑 얘기해보고 그러니까 이게 꼭 공평하게 다 만나준 것 같지만 무게감이 좀 다른 것 같다. 이런 음. 평가들이 있더라고요. 음흠. 일단 왜 그러느냐 면밥 먹었느냐, 차 마셨느냐 이게 그러네요. 좀 달라요. 그러네요. 예. 밥을 먹으면은 기본 거의 1시간입니다. 아, 그럼요. 이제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식사하는 사람은 김문수, 안철수 후보거든요. <laughs> 예. 근데 제가 그 시간들을 좀 따져보니까 식사 시간도 좀 달라요. 어. 김문수 후보는 조차 냈거든요. 음. 아침에 7시 24분에 시작해서 8시 34분에 종료가 됐는데. 한 1시간 10분 동안? 네, 한 10분 정도 됩니다. 음. 근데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네. 열두 시 십사 분에 시작해서 오후 한 십팔 분에 종료가 됐습니다. 그한 시간 이좀안된한 오십 분 여분 정도 되고요. 예. 차담한 사람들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차담과 예. 식사는 기본적으로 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음. 그 다음에 오세훈 시장이 말을 그냥 이제 기자들한테 고생 많습니다. 뭐 이런 정도 얘기는 했지만 멘트를 해준 거는 김문수 후보가 유일합니다. 아 오세훈 시장이 그러니까 입을 열어서 멘트해 준 사람? 네, 물론 길진 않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김문수 후보가 왔을 때. 약자동행 정책에 엑기스 뽑아드렸다. 음. 서울시가 매우 성공적인 성과낸 걸 드렸다라고 하면서 정책을 정말 메모를 잘해 주셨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책 정말 잘 이해해 가지고 가지고 왔다. 이런 코멘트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김문수 장관 쪽에 약간 무게가 있는 것 같이 보인다. 이제 이런 평가들이 있고 처음 만난 사람이 김문수 장관인 거예요? 맞아요. 처음 만났기 때문에 이런 멘트가 나왔던 건 아니에요? USB는 뭐다 줬다면서요. 있는데, 그래서 저도 네. 좀 분위기를 물어봤는데 네. 김문수 장관이 정말 열심히 준비했더라 이런 얘기들은 서울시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완전히 뭐 느낌이다. 그냥 의미 없는 그냥 우연한 표현으로만 보기는 조금 더 이제 의미가 있는 걸로 그렇게 좀 해석이 됩니다 와 진짜 기자들의 분석은 깨알 분석이네요 <laughs> 시간 분까지 다 체크해서 꼼꼼히 분석하는 그럼 왜왜 왜 다들 이렇게 오세훈을 찾아가느냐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중도뿐 아니라 중도 아, 약간 친윤 뭐 이렇게 네. 섞여 있는 지지층을 공략한다. 사실 원래 오세훈 시장을 친윤 쪽에서 지지하고 싶어 했었었어요. 그런 이제 물론 친윤이 완전 단일 그룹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두 가지 문제 때문에 토지 거래 허가제 문제하고 예. 그다음에 명태균 씨 논란 이런 것들 겹치고 결과적으로 불출마하면서 그 표가 흩어지려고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잡아보겠다라는 걸로 보입니다. 네, 네. 김준일 평론가. 네, 네. 어제 이제 국민의힘 경선 후보들 행보 어디에 주목하셨습니까? 몇 가지 이제 주목할 어제 좀 주목할 포인트들이 하나가 있는데 네. 만 이제 이제 오세훈 시장의 주가가 뛰었다라는 거는 뭐 말씀하셨고 그래서 한동훈 대표하고 만날안 만나는 게 아지 다 만났잖아요 그럼 웬만한 사람, 이철호 양양재 두분 빼놓고는 이제 다 맞아요. 만난 거잖아요. 그러면 한동훈 정도의 빅스리인데 왜안 만나냐 못 만난 거냐 안 만난 거냐 이런 얘기에 예, 그런 어, 얘기들 있어요. 어느 쪽이라고 보세요? 저는 못 만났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네. <laughs> <laughs> 저어렵게못 아, 만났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다줄 서면은 사실은 여기에 중요한 거는 오세훈 시장이 누구를 지지하겠습니다 할까요? 그건 안할거 아니에요. 안할 그런데 거예요. 이렇게 너무 티가 나는 거예요. 안 만나면은 어... 그리고 그, 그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오세, 그 한동훈 대표 측도 아마 전 대표도 보려고는 했을 텐데 음... 여러모로 후순위로 지금 밀린 거 아니냐 그 생각이 들어요. 그 대신 어제 음... 어젠가 그제 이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을 만났어요. 한동훈 김종인. 예. 그래서 윤석열과 선 그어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차원이 모드인데 예. 예. 신경 쓰지 말고 떳떳하게 하라라고 하는 건데 음. 한동훈 후보는 대구에 갔거든요. 네. 대구에서 연설을 하는데 그 청중들이 배신자를 연로했어요. 배신자, 음. 배신자 그러니까 예, 뭐 고맙습니다. 제가 잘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좀 의연한 모습 보였는데 지금 국힘의 미묘한 기류는 뭐냐면은 네. 윤석열 손절론입니다. 어. 윤석열 그니까 아, 반탄 후보들도. 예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예. 김재섭 당 조직부 총장이 대통령과 결별하지 않고 우리 당이 선거에서 승리할 방법이 없다. 불덩이를 쥐고서 뜨겁다 뜨겁다 하는데 간단하다 불덩이 손에 내려놓으면 된다. 그러니까 윤석열이니까 그러니까 뜨거운 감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런데 김재섭 의원은 원래부터 그런 입장이었잖아요 원래부터. 유정복 인천시장도 예, 예. 언제까지 윤심에만 기대어 선거 치를 건가 이런 음. 얘기를 했거든요. 아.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있자라고 어, 어. 유정복 인천시장도 얘기하고 뭐 곽규택 국민의힘 무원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 입김 후광에 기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로 또 방송 인터뷰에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손절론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거고. 하긴 나경원 예. 의원이나 홍준표 의원, 아 홍준표 후보 또저누입니까 김문수 후보도 이런 질문 들어갔을 때그 음. 톤이 예. 전하고는 살짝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선긋더라고요. 예, 이제는. 예. 그 재밌는 게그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이 유튜브에 신지호전 전략기획부 총장 그 유튜브에 나와서 한 얘긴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분노를 경노를 자주 하신답니다 어허. 예 사저에 왔더니 찾아오는 엑스들이 한 놈도 없더라. <laughs> 그러면서 다 배신자 x x 들이다라고 하면서 경로를 최근에 굉장히 자주 한다고 그래요. 예 그런 거를 취재를 해 가지고 얘기를 했거든요 전체적으로 음. 보면 어쨌든 안 찾아온다 지금 사저에 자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겠어요 경선 지나고 나서 이제 본선까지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정말 출당 하셔라 탈당 하셔라 아니면 제명하겠다 이런 이야기까지도 국민의 힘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그 정도까지 나오기에는 어떤 후보가 되느냐가 되게 중요하기는 한데 지금은 좀 출당까지는 저~ 당에서도 좀 거리를 그~ 얘기하지 말자라고 그랬잖아요 출당 얘기는 그러니까 그 얘기까지는 어렵지만 전략적으로 정말 필요하면 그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다 음, 이 생각이 음. 좀 드네요 예. 이게 이제 아무튼 김종인 위원장을 찾아간 한동훈 후보한테 김종인 위원장이 어~ 뭐라 그래 떳떳하게 해라? 음. 네, 그러니까 뭐저 배신자 얘기 들었어도 쫄지 말아라. 뭐 쉽게 네. 말해서 네. 신경 쓰지 말고 떳떳하게 할말 다해라. 이렇게 네. 얘기를 했던 거. 요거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박수영 의원이 김문수 캠프로 들어갔거든요. 네. 박수영 의원하고 성혜종 의원이 지금 한덕수 추대하는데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지금 한덕수 나오면은 나의 단일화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고 음. 나머지는 지금 반대하고 있어서 그것도 좀 변수가 될것 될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요 관련된 이야기들은 아, 특 대선 특집 판 오늘 이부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 이야기는 나중에 윤태곤 실장과 조금 더 나눠 보기로 하고 그 다음 이슈 넘어갈까요? 최상목 청문회. 예, 어제 탄핵 소추 사건 조사 청문회 열렸습니다. 네, 지금 야당이 최상목 부총리 탄핵 추진 중이거든요. 그전 과정에서 법사위에서 입장 들어보는 그런 청문회가 있었던 겁니다. 네. 야당이 문제 삼은 거 그리고 최상목 부총리가 답변한 거 쟁점별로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음. 첫 번째는. 마흔 역 재판관 왜 임명을 안 했느냐 이거 야당이 문제 삼고 있잖아요. 단 네. 최상목 부총리가 임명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전임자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판단해야지 전임자가 다 하는 게 맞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음음. 후임이기 때문에 그래야 된다고 라 생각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자신은 헌법기관이 작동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취지도 얘기를 했는데 정계선 조한창 재판관에 임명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시에 국무위원들이 반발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반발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이런 것들을 밀어붙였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 두 번째 문제가 된게 미국 국채 투자예요. 예전에 이미 얘기가 나왔었죠. 그렇죠. 미국 국채에 2억 원을 투자를 했는데 이 결국에는 달러 강세가 유지가 돼야지 돈을 버는 구조거든요. 음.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올라야 수익을 내는 건데 이게 우리나라에는 무조건 좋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비판적인 얘기들이 나왔던 건데 이건 어떻게 답이 나왔어요? 재상법 부총리가 민간인 신부때 갖고 있었던 거를 뭐 2024년 8월에 외화 국채로 바꾸는 걸 추천받아서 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인 신분 때부터 음. 외야가 있었던 걸 2024년에 바꿨다라는 건데 이걸로 뭐 온전히 해명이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음. 그 인사청문회 이후에 즉각 매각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2023년 12월에 인사청문회 끝나고 매각했다는 거죠? 네. 예. 그런데 박범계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나라를 팔아버린 거다, 국익은 생각하지 않는 부총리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개함 당시에 그 개엄 예비비를 마련하라고 쪽지를 건네 준 인물이 바로 최상목 부총리잖아요. 예, 예. 여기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 당시 굉장히 초현실적인 상황이었고 저는 개엄에 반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음. 그 자료는 관심도 없었고 보지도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거짓말 논란도 있었는데 개엄 이후에 휴대 전화를 교체한 적 있느냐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없다라고 했어요. 네. 그랬는데 민주당에서 받은 자료를 보니까 음. 2024년 12월 7일 그러니까 개엄 네. 이후에 한 4일 뒤죠. 네. 그때 폰을 바꾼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왜 거짓말했느냐라는 질문을 받으니까 핸드폰이 고장이 나서 뭐 제가 정확히 날짜를 기억 못하고 있었다. 음. 뭐 의도적으로 바꾼 건 아니다 이렇게 사과를 했습니다. 그 교체 전 기기는 가지고 있다고 해요? 네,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둘 다. 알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제 인사청문회의, 아 어제 청문회의 쟁점이었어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뭐. 이제 그럼 탄핵을 이제 할 것인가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를 예, 예. 결정해야, 결정해야 될것 같은데 여러모로 대선 모드로 들어가면 이거 탄핵을 하는 게 실익이 있을까 그 생각이 들기는 해요 게다가 이제 한덕수 그럼 대행을 탄핵하는 것이 예전에 민주당에서 좀 얘기가 음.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본회의가 현재까지 잡혀있는 본회의가 마지막이면 어제 발의를 했었어야 돼요. 음. 물론 또뭐 추가로 잡을 수도 있지만은 대선에 들어가면 사실 의원들 모이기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런 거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한덕수 대행이 출마할 어떤 명분을 줄 수도 있다. 탄핵이 그래서 민주당 쪽에서 좀안 하는 쪽으로 지금 최상목 탄핵 예. 한동훈 탄핵 아, 한덕수 탄핵 예. 이런 것들 잠시 후에 정성호 의원 나오시거든요. 음. 제가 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의대 증원 문제 브리핑 좀 해주세요. 네 오늘 정부가 오후 1시 발표를 할 겁니다. 근데 그 숫자가 사실 이미 거의 취재가 돼 있거든요. 내년도 모집인원 조정안을 발표를 할 건데 3,058명을 발표할 걸로 보입니다. 3,058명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한 번도 올리지 못했던 그 숫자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증원은 0명으로 돌아가는 겁니까? 맞습니다. 정부가 크게 물러섰던 그 입장 그대로 가는 거고요. 원래 관건 중에 하나가 전원 복귀를 하면 의대생들이 네. 그러면은 원점으로 돌리겠다 이게 정부의 입장이었는데 전원 복귀는 안 했거든요. 이 복귀를 어떻게 볼까 이건데 지금 정부 입장은 복귀율이 좀 낮더라도 원점으로 돌아가겠다 이런 입장인 걸로 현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조 장관이 이게 이제 만약 지금 또 복귀를 안해 가지고 올해도 또 휴학을 해서 1학년이 세배가 되는 상황이 되면 그때는 정말 교육 불가다. 해서 이번에 증언하지 않겠다. 대신 다 돌아와라. 이게 다시 촉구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원만하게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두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7시 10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